니사르가닷따 마하라지는 말합니다. 불행이란 원하지 않는 생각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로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불행을 제대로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만약 마하라지의 말을 이해하고 실생활에 적용한다면 당연히 행복만 있겠죠. 하지만 주변의 현실을 보면 그런 사람은 드물고 원하지 않는 생각이 불행이라는 사실도 잘 모릅니다. 괴로워하면서도 원하지 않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회로가 그렇게 정해져 버려서 그렇습니다. 길이 그렇게 나버려서 웬만해서는 그 길을 바꾸기가 힘든 상태인 겁니다. 그것을 생각의 틀이라고 합니다. 맥락, 조건 같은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죠. 자기 스스로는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찾아내기 전에는 그런 것의 존재조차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흔히 고정관념, 선입견, 가치관 같은 말을 많이 쓰지만 이런 관념들은 어느 정도는 보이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소통을 통해 교정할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깊은 내 안의 틀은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그 틀을 통해서 세상을 인지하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 틀은 틀이라고 인식되지 않습니다. 좌정에서 고요히 바라본다고 그 틀이 인식되지 않습니다. 자각, 각성만으로는 이 틀이 감지되지도 않기 때문에 불가에서는 이 틀을 깨뜨리는 방법으로 연기법을 제시합니다. 연기법이라고 하면 온 우주가 상호 의존으로 성립해 있어서 자성을 가진 독립된 개체라는 것이 없다는 이야기인데 이것이 어떻게 사람의 생각의 틀을 깨뜨리는 방법인 것일까요? 사람의 생각하는 틀이 연기적 관점과 대척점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보고 듣고 느끼고 내가 보는 대상, 즉 실체를 가진 물상이 있다는 것이 사람이 지각하는 기본적 틀이죠.
연기법은 이 지각의 틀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물을 분별하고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이 감각적인 틀은 실용적이고 그 용도가 매우 분명합니다. 다만 그 실용적인 용도를 넘어서는 지점에 오면 이 고정된 틀은 세상을 오해하게 만들고 그 오해가 수많은 괴로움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연기법은 분명하게 짚습니다. 실용성이 있다고 사실을 뒤집어서는 안 됩니다. 주민등록번호로 사람을 구분할 수 있다고 해서 사람을 번호라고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번호를 지워버리면 그 사람이 없어진다고요. 인간의 감각은 5개에 불과합니다. 그 감각이 헤아릴 수 있는 범위도 제한적이죠. 그래서 인간의 감각으로 인지할 수 있는 실상은 그 틀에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제시하기 전까지 인간은 절대 공간과 절대 시간이라는 관념 속에 살았습니다. 인간의 감각으로 그 세계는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거부했다면 우리가 오늘날 쓰는 자동차의 내비게이션 기계는 아예 만들 수조차 없었을 겁니다. 감각만으로는 문제가 있다는 사실조차 알 수 없죠. 인간의 생각의 틀은 이런 제한적인 감각을 온전한 틀로 받아들여 성립한 것입니다. 인류는 그렇게 300만 년을 살아왔기 때문에 현대 과학의 이론을 대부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감각과 인간이 그 감각을 기초로 연상해낸 시간과 공간이 우리 생각과는 많이 다르다는 것을 과학은 실증하지만 우리는 이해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합니다. 과학이 실증한 결과를 공학 기술로 바꾸어 만든 정보통신과 인공지능 기계를 사용하지만 사람들은 과학이 알려주는 맥락 대신 여전히 300만 년 된 맥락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인류는 이미 2500년 전부터 위대한 영성의 지혜가 전해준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불가의 연기법과 유식론은 세계의 실상을 더 알 필요가 없을 만큼 정리해 알려줍니다.
세계를 이해하고 행복을 구가할 수 있는 실천에 대한 지식은 이미 2000년 전 예수의 한마디로 깨끗하게 정리됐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이 모든 지혜의 맥락을 거부해왔습니다. 하지만 현대 인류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과학적 지식과 기술적 수단을 가지게 됐으니 이전과 경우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여전히 이 전시대의 감각적 맥락에 묶여 있습니다. 감각의 한계를 넘어서는 기계를 만들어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자원을 활용할 수 있으면서 말입니다. 지혜의 선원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구세주가 재림하고 천국이 도래하지 않은 이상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이 지혜의 메시지일까요? 그 나라가 하늘에 있다면 새들이 먼저 거기에 갈 것이고 그 나라가 바다에 있다면 물고기들이 먼저 거기에 갈 거라고 예수는 말합니다. 그 나라는 너희 안에 또 너희 밖에 있느니라. 연기를 깨닫는다는 것이 곧 자성을 가진 개체적 존재인 나의 한계를 넘는 것입니다. 세존이 제시한 그 나라는 이렇게 우리 안에 있고 또 우리 밖에 있습니다. 연기법의 설명은 오히려 너무 쉬워서 깨닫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쉬운 설명을 자기 스스로에게 적용하면 간단치 않습니다. 개체적 감각, 지각, 생각의 틀을 깨는 도전입니다. 인간은 생각으로 세상을 재단하지만 그 생각이 또한 자신의 존재를 규정합니다. 인간의 생각의 틀, 그리고 인간 존재의 맥락을 넘는 것이 곧 깨달음입니다. 그 자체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의 확실성을 부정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확실성이라는 관념을 한 사람의 물리과학자, 심리학자가 돼 관찰해 보십시오. 실생활로 들어가 수행하는 연기법은 엄밀한 관찰과 더불어 모든 인연의 결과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으로 귀결됩니다. 그것은 현실적으로는 나를 부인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지도는 2500년 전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뜻을 세우고 마음을 내는 일만 할 수 있다면 그 나머지는 모두 저절로 더해집니다.